반갑습니다. 하은아빠입니다. 자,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. 제가 100번도 넘게 말씀드렸던 리플의 승소는 이미 결정이 난 거예요. 이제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건 코인베이스의 리플이 재상장되면서 글로벌 자금이 리플로 쭉쭉 들어오게 된다는 겁니다. 이건 분명한 팩트예요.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 뭡니까? 리플이에요. 리플 말고는 없어요.
하은 아빠, 지금 사? 지금 딱 좋은 거 같은데.
아니야, 기다려봐. 내가 설명해 줄게. 자, 잘 들어봐. 제가 분명히 600원 초반대 입이 아프게 이야기했습니다. 무조건 담아야 된다. 매매를 제발 고점에 하지 말고 저점일 때 모아 나가셔라. 수백 번도 더 이야기했어요. 근데 지금 이렇게 확 올라 버리고 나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분들 진짜 많으실 겁니다. 제가 정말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볼까요? 사람은요, 물렸을 때보다 수익 보고 있을 때 더 안절부절 못합니다. 10% 물리고 20% 물리고 30% 물렸을 때는 잘 버텨요. 잘 버티고 있으면서 3%, 5% 수익 나면 빨리 팔고 싶어가지고 안달이 나요. 이게 사람의 심리고 본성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매매하면 여러분 돈 벌어요? 못 벌죠. 여러분 투자 왜 하십니까? 돈 벌려고 하는 거죠? 물리는 거 좋아하는 사람 없잖아요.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정답 공개해 드릴게요. 앞으로도 리플로 모여드는 자금 더 많아질 거고 리플은 지금보다 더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. 이 판결 덕분에 판례가 생긴 거예요, 여러분. 판례. 정확히 이야기하면 하나의 기준점을 만들어냈다 이 말입니다. 그럼 더 이상 리플의 발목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이야기죠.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? 리플은 진짜 그냥 하늘까지 폭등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제 영상 하나씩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600원대 그렇게 무조건 잡으시라고 그렇게 말씀드렸고 비쌀 때 사는 게 아니라 쌀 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분들 진짜 많으실 거예요. 이 영상 박제해도 좋습니다. 리플 더 갑니다. 이게 끝이 아니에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리플 더 갑니다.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일단 우리가 세력의 움직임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하나로 똘똘 뭉쳐야 된다 이 말이에요. 자, 그래서 제가 정답 말씀드리겠습니다. 정말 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소통방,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010-4668-9952, 010-4668-9952 이쪽으로 간단하게 딱 두 글자 리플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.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린다고 했어요. 소통방에서 제가 이렇게 단타 수익도 여러분 매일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. 전 세계 글로벌 이슈 사항도 제가 다 말씀드리고 있어요.
우리 소통방에서만 진행되는 라이브 방송으로 여러분 수익 보실 수 있는 내용 진짜 하나도 빠짐없이 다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. 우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은 지금 리플 수익 맛있게 다 챙겨 가시고 주말에 소고기 외식하신다는데 여러분 또 구경만 하실 건가요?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위해 큰 선물 하나 가져왔으니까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. 자, 우리 리플도 정말 미래 가치가 좋은 코인이지만 지금 당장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그런 테마의 시작과 끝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타점을 골라내야 된다 이 말입니다. 지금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은 바로 이겁니다. 지금 여러분의 원금 회복을 위해서 놓쳐서는 안 되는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리가 이미 경험하고 있죠. AI라는 새로운 시대의 흐름을 이미 경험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 세계적인 열풍이 불고 있는 이 AI라는 테마의 범위가 너무 넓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서 도대체 어떤 게 정말 좋은 코인인지 골라내기가 어려우실 거예요. 우리한테 이런 호재가 있고 기회가 될 수 있는 정보가 입수된다고 하더라도 수익을 제대로 키워나가기 위해서는 절대로 아무렇게나 덜컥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. 세력은 분명히 우리의 심리를 역이용하는 구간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우리도 이 세력의 심리를 읽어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. 그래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익의 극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원금 회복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는 거겠죠. 우리 정부에서도 상반기에 이미 가이드라인이 배포되었고요. 정부가 주도하고 대기업들과 민간까지 그 흐름을 따라가는 건 너무 당연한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10,000원만 매수해 보셔도 5만원, 10만원만 매수해 보시면 50만원이 되는 거라서 여러분의 시드가 얼마인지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. 지금 집중해야 하는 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바로 타이밍이라는 겁니다. 아침에 30초만 빨리 나왔어도 버스 안 놓쳤을 텐데, 내가 1분만 빨리 왔어도 지각 안 했을 텐데 하는 경험 다들 있으시잖아요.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. 더 이상 타이밍을 놓치지 말자는 거죠. 폭등 이후에 눌림자리가 제대로 찾아와 있고 우리가 매수하기에 너무 좋은 타이밍이 왔다는 거예요. 우리도 이 기회 놓치지 말고 잡아서 원금 회복하고 새로운 세상으로 가자는 겁니다. 이런 이슈를 가진 코인 정보가 매일 나오는 건 당연히 아니겠죠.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눈앞에 찾아와 있는 지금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여러분 지금 시드가 얼마가 있던 간에 뭐 100만 원이던 500만 원이던 너무 욕심내실 것도 없고요. 여러분 만약에 1000% 간다고 하면 말이죠. 100만 원 들어가면 1000만 원, 500만 원 들어가면 5천만 원 정도는 만들어진다는 거니까요. 이 종목 정보 정말 필요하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 드릴 겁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의 금전 요구사항 같은 거 아무것도 없어요. 여러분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구독자, 시청자분들이시니까 제가 특별히 정말 100% 무료로 공개해 드릴게요.
유튜브라는 공개된 방송이 가진 보안상의 문제도 있고 이걸 악용해서 재판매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기 때문에 제가 방송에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렵습니다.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수익 제대로 잘 챙겨가시는 진짜 선물이 되려면 영상에서 제가 아무렇게나 말씀드릴 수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구독자 무료 문자 이벤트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영상 보시면서 바로 받아 적으세요. 제 개인 번호입니다. 010-4668-9952, 010-4668-9952. 제가 우리 구독자분이라는 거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공부라고 적어서 문자 하나만 남기시면 됩니다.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로 제가 아무런 제한 없이 전부 다 공유 드릴 거고요. 선착순도 아니고 추첨제도 아니에요. 제 영상 사랑해주신 시청자분들, 구독자분들께 감사 인사를 대신해서 여러분께 정말 알찬 정보 전달해 드리기 위한 거니까 공부라고 적어서 문자 바로 남기세요. 여러분, 요즘 장세가 워낙 어려워서 답답한 마음 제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정말 고민 많이 하고 준비한 종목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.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소통방 초대 링크도 보내드릴 거고, 소통방에서 제가 이렇게 단타 수익도 매일 보내드리고 있어요. 우리 소통방에서만 진행되는 라이브 방송도 100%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고요. 라이브 방송에서는 더 많은 기회를 가져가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100% 무료로 강의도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. 일단 여러분도 소통방부터 함께 하셔서 단타 수익도 챙겨 가시고 제가 준비한 서프라이즈 선물도 챙겨 가시고요. 라이브 방송도 많이 참여하셔서 지금보다 더 많은 수익 다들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저는 소통방에서 여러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하은아빠였습니다.